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대한민국 법치가 깨졌습니다. 권력자 한 명에 의한 인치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법치는 권력자의 자의적 통치를 제한합니다. 권력이나 폭력이 국민을 지배하는 것을 억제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법치가 깨졌습니다. 법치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법이 아닌 권력자 이재명 단 한 명을 위한 법이 만들어질 수 있는 나라, 그것이 가능한 나라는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배임죄를 없앴습니다. 사심제를 만들겠다 합니다. 이재명 스스로 12개의 혐의를 벗어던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법을 초월하는 존재, 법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제의 죄악을 벌하지 않는 것은 내일의 죄악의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2017년 이재명의 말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법치 파괴라는 불의에 사법개혁이라는 정당함을 입히고 있습니다. 불의가 정당함을 입을 때 반드시 큰 재앙이 옵니다. 이재명 정권 의행 합의를 강조하며 행정부와 입법부를 하나로 묶고 사실상 사법부를 종속해야 하는 중국의 민주집중제를 쫓으려는 것이 아니라면 대한민국의 법치 파괴를 즉각 멈추기 바랍니다. 이 나라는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법, 만인의 평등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재판 속개합시다. 대한민국 법치 파괴를 멈추지 않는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